아, 미스코리아. 어. 두 명의 상전을 모시느라 결혼 십칠 년 만에 대장금.
어머나, 대장금 됐어.
네. 두 명의 상전?
오나라 아주 오나.
둘이 오늘 많이 짰구나. 많이 짰어.
아유,
예.
아, 네.
삼시세끼를 다 먹었나 봐.
그러니까, 예.
아, 제가 지금 결혼 십칠 년 차가 됐는데요. 아들, 그다음에 남편 두 상전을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평일은 아들이랑 같이 그냥 꽁냥꽁냥 먹고 싶은 게 둘 다 거의 비슷해요.
어.
야, 오늘 회 먹고 싶니?
어.
아, 엄마 나 하얀 걸로. 엄마 오늘은 우리 피자? 엄마 오늘은 햄버거? 뭐 이런 식으로.
엄마 편하게 효, 효자네.
예, 그냥 하나, 둘, 탁탁 이게 너무너무 잘 맞는 거예요.
응.
근데 이제 주말이 문제예요. 저희가 주말 부부잖아요.
아이고, 저런.
그러면 금요일부터 제가 장을 봐요.
어.
근데 정말 우리 엄마가 참 대단하다. 십칠 년간 너는 남편 위해서 정말 금요일마다 장 보는 거 안 빼놓는 게 너무 신기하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응.
근데 정말 자연스럽게 남편 오면은 뭘 좋아하니까 뭐 장어를 해놓고 뭘 해놓고 해가지고, 예, 몸보신 해야 되니까.
어, 장어를, 어, 이야.
예. 아니, 아무짝에도 쓸 데는 없지만, 예.
아니, 아니.
어, 혼자, 예,
<laughs>
아, 그렇게, 아.
예. 혼자 건강하라고.
예, 정말 건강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아침에는 뭐 그냥 뭐 이제 쭉쭉 차려나가기 시작해요. 아홉 시쯤 해가지고 열 시 사이에 아들이랑 밥을 먹어요. 여보 해도 일어나지 않죠. 그럼 한 열한 시쯤 해가지고, 아, 나 먹을 것 좀 줘.
아, 또 참.
아니, 치웠는데 그러면 진작 일어나든가 안 깨운 것도 아니고 이렇게 되잖아요. 아이씨, 알았어, 그럼 안 먹을래! 이러는 거예요.
어, 오.
화를 딱 내.
고등학생이야? 어머, 어머, 어머.
네, 그러면 또 <laughs> 고등학생 같아요.
어.
그럼 어떻게 해? 또 열심히 또 차려줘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점심시간 되니까 또 우리 아들이랑 또 저랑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또 네 시쯤이야. 또 자다 일어나가지고, 야, 밥 안 주냐? 와, 정말 머리 끝까지 화가 나는데 차려주죠.
또.
그러면 이제 또 밥, 저녁 시간이야. 그럼 아들이랑 저랑 또 먹어야 되잖아.
언제 앉아요, 도대체?
그러니까는 정말 기계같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주말은. 근데 이제 내용물이 어떠냐? 아들이랑 남편은 상극이에요. 그러니까는 남편은 초딩 입맛에다가 좋아하는 거는 그 물에 빠진 고기는 싫어하고 생선을 좋아해요.
아이고.
그래서 김치찌개를 끓이더라도 남편을 위한 참치 김치찌개가 따로 있고요. 아들을 위한 돼지고기 김치찌개가 있고요. 네, 그게 한 상에 다 올라가요.
어머.
거기에다가 이제 김치도 남편은 신김치를 좋아하는데 우리 아들은 막 버무린 겉절이를 좋아해요.
저런.
<laughs> 그래서 이 여름에는 그 겉절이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예.
그리고 금방 쉬고 엄마 잠이 안 와요.
예.
왜? 수육에다가 정말 싱싱한 김치를 먹고 싶어요.
아들 참 대단하네.
네, 그래서 저녁 아홉 시인데 그걸 당장 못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그 온라인으로 이제 쇼핑을 해가지고 알배기를 갖다가 바로 배송받아요, 새벽에.
아우, 그래, 새벽에.
그래가지고 알배기로.
알배기로요.
지금은 알배기만 팔더라고요.
침 삼키고 있어요 지금.
지금 상상하지 마시고 들으세요.
그래가지고 예, 그 아침에 예, 바로 할 수 있게끔 준비를 또 다 해놔.
행복한 가정이다.
육수 끓여 그 미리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홍고추장 이것저것 해가지고 예, 쫙 갈아놔요. 그 다음에 이제 절거가지고 이제 쫙 버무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게.
장금이, 장금이 많네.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수육도 정말 맛있게 삶아요. 물도 딱 자작자작하게 해가지고 양파 두 개 넣고 토마토 넣고 해가지고 정말 맛있게 수육을 해놔. 근데 남편은 물에 빠진 거 안 먹는다고 하잖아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아유.
그때 딱 하는 얘기가 아씨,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그래가지고 또 바로 토종닭을 엄마가 사들고 오셔가지고 황기랑 뭐 전복이랑 뭐 문어랑 해가지고
말이 돼?
세상에.
한 솥을 또 끓여가지고 여보 기다리라고 한 다음에 또 끓여놔.
진짜 보양식이네.
그랬더니 야, 더워 죽겠는데 지금 나 이거 먹으라고?
아, 한 사람도 있는데, 그 더운데 그걸 한 사람도 있는데.
그니까. 그러니까 난 진짜 미치겠는 거야.
예.
그냥 야, 그냥 김에다가 햄 줘. 아, 나, 아 어지러워.
나 그거 제일 짜증날 것 같아.
갑자기 막 현기증 날.
어머, 왜 했어?
아, 그럼 해 먹든가. 짜증을 팍 내면은 수저를 집어 던져요.
예.
아니, 먹을 게 없는데 그러면 뭘 먹으란 소리야? 그러면서 또 들어가 또. 그럼 또 난 해놔.
어머, 어떡해.
어, 또 해놔요. 근데 남편이 또 승진을 했어요, 이번에.
아유, 저런. 어떡해.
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자랑인 거 아니죠?
아니, 네, 승진했어요.
아니, 들어봐. 고생이잖아. 그럼 햄을 두 개 구워줘야겠네요.
그래서 아니, 그래가지고 여보, 원하는 것 말해.
어.
내가 정말 잘해줄게.
또 해준대. 아, 대박이다.
<laughs> 근데 해줬으면 남기지 않고 정말 맛있게 먹는 좀 모습을 보여주면 정말 나 힘날 것 같아.
어.
그러면 평생 내가 밥 해주지 않을까? 사랑해, 화이팅!
어?
박수를 못 치겠네요.
야.
와, 자두 씨 표정 봐, 자두 표정 봐, 와.
이야, 예.
지금 왜 박수 치시는 거예요, 대체?
공감이 가니까.
아, 얘기가 끝나서, 얘기가 끝나서.
이, 이 수많은 어머니들, 저는 지금
공감이 가요? 나 공감이 안 가요.
나는 영화 한 편 본 것 같아.
저는 그냥 지어내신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지 이게 실화라니 저는 지금도 믿을 수가
어.
저는 정말 그 남편처럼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없어요. 안 될 거예요. 제가 볼 때 포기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여자들과 남자들이 받아들이는 게 너무 달라요. 저기도 계속 들으면서 와, 진짜 와,
오, 이해가 안 가지.
어, 멋있게
예, 진짜?
저렇게 한번.
산다, 멋있게.
저, 저는 내가 참 부족하구나.
아니 근데
야.
설수진 남편처럼 되게 많이 부족하구나 반성하고 있었어요.
저기 내가 지금
아, 새로운 기준이 되어주신
내가 지금 산
어.
거예요?
걸로는
예.
멋있다.
자업자득이야. 길을 잘못 들였어.
그렇지.
어. 아니, 지금 여기서 삼시세끼 다 챙겨서 드시는 집안들. 선생님.
네.
예.
나는 뭐 몇십 년 뭐 옆에 그때 아 저긴 뭐 안 해주면 야단난다 그러지만 우리는 아유 참 한 끼도 다른 걸 안 먹어요.
저 어르신들 다
어떻게 그렇게 밥이 맛있을까?
아, 밥으로만 삼시세끼를 다.
네, 밥으로만 삼시세끼예요. 그런데 이제 어떤 때 나는 지금 아침에 그냥 저기 왜 호박 같은 거 건강식이라고 어, 빨간 호박이 찌어만한 거 에, 어, 그런 거 저기 찐 거 무슨 사과 한쪽 그리고 이제 그 생강차 한 잔 뭐 이렇게 간단하게 아침은 그렇게 먹고 나오고 점심을 좀 잘 먹고 저녁 간단하게 먹고 이러는 형인데 음, 이 어른은 하여튼 삼시세끼가 아침부터 꼭 밥상을 제대로 차려야 돼.
애호박. 네.
아.
음. 근데 어.
난 다음 세상에 태어나면 연상의 여인하고 진짜 애호박이나 시커 먹고 싶어.
내가 애호박은 내가 먹는 거고 안, 그런 걸로 안 해. 그런데 내가 먼저 가면은 당신이 금방 육 개월 안에 장가를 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육 개월 건, 견딜 수 있는 정도의 준비는 해야 될 것 같아. 뭘 좀 해먹을 줄 알아야겠소. 그랬더니 영 그런 소리를 해. 뭐 이럴 줄 알았더니 가만히 이러고 있더니 그다음부터 열심히 배워가지고 지금 밥.
준비를 하고 계시구나.
어. 아니 아니 그런 게 준비하는 게 또 얄밉더라고. 어라 이거 내가 먼저 갈 것 같긴 한가 보다.
변정수 마담님은 몇 끼? 지금 이제 뭐
저는 네, 저는 워낙 두 끼 정도 먹는데 이게 결혼하고 나서 둘만 살았을 때랑 아기가 생겼을 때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어.
둘이 있을 때는 저 제가 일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냐면 학생 때 만났기 때문에 학교 후배였는데 모델 일에서 그냥 갑자기 내가 돈을 벌어 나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나가게 해주는 게 너무 감사해서 웬만하면 아침을 챙겨놓고 나가고 점심은 그도 나가서 먹으니까 저녁은 내려와서 챙기고 나가려고 애를 쓰는데 애, 자식이 생기고 난 거 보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어.
남편이 갑자기 미어지면서. 네.
진짜요?
저만 알아요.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갑자기요?
갑자기 미어져. 그냥 아, 알아서 생겨 먹겠지야. 근데 나이 차가 아예 여덟 살, 아홉 살 차이가 난 큰 딸과 작은 딸의 식성과 함께 먹는 스케줄도 다 다르니까 일하는 엄마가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내가 될 때는 최대한 그 스케줄을 맞춰서 해놓고 아니면 제가 망하게 되면 애기 아빠한테 좀 부탁을 하고 그거를 좀 같이 네, 예, 굉장히 달라졌어요.
음, 아, 부탁해도 되는 정도면.
그래서 같이 애를 키우는 거는 부모가 키워야 된다.
어. 어.
그러니까 오빠가 그걸 맞춰서 주더라고요. 네, 애기 아빠가. 그래서 그렇게 해서 키워요. 그러니까 자기도 애기 낳으면 그렇게 하시면.
네. 이렇게 이거 따라가면 되겠네요. 예, 이 스케줄을.
저는 오히려 밥 차려주는 게 싫던데.
아, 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싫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녹화 끝나면 한 열 시 되잖아. 그러면 전화하면서 어, 끝났어. 그러면 뭐 해줄까? 그러면 아, 뭘 해. 그냥 가다가 우리 경재랑 같이 뭐 먹고 들어갈게. 그러면 아우, 들어와서 먹자.
어.
아우, 싫어. 이러고 또 우리 애기 딸하고 효주랑 저랑 음, 입맛이 똑같아요.
어.
라면, 소세지, 떡볶이.
에이.
그러니까 우리는 싫어해. 지금 방학 중인데 밥 먹으면 밥 차리지 마.
어.
애기들이 얘기해. 우리 뭐 먹을까? 라면 먹자.
아, 안 좋은 거, 안 좋아하는 거 나오니까.
이래서 예, 그러니까 엄마는 무조건 밥을 차리려 그러고 우리는 어떻게든 못 차리게 해서 나가서 먹든가 라면 먹으려 그러고.
어.
그러니까 전 딴 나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식을 잘 못하세요, 사모님?
잘해요.
잘해요?
굉장히 잘하는데.
아니 근데 떡볶이랑 이런 걸 좋아하는데 떡볶이는 음. 밖에서 먹는 게 맛있죠.
아, 내가 또 떡볶이 잘해요, 내가.
그러니까 제일 꼭 해야 된다, 아 먹어야 된다 이게 아니라 먹고 싶을 때 먹는 거고 먹고 싶을 때 요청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음. 저희 남편 같은 경우도 뭐 정해진 시간, 물론 저희 이제 삶의 스케줄이 그러지도 않지만 배가 고파지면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두 시가 될 수도 있고 저녁 일곱 시까지 배가 안 고플 수도 있고 아침 아홉 시가 될 수도 있고.
어.
준비 언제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잖아.
주, 무슨 준비요?
음식 하려면 준비를 해야지.
아, 요즘 언니 아침에 새벽 배송 다 오잖아요.
아!
네.
아, 그걸로 먹어요?
네. 아니.
아니, 자기가 안 만들고 배송받은 걸로 음식.
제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너무 낭비가 심해요. 진짜로. 맞아, 맞아. 낭비가 심해요.
요즘 그 사업이 대박이래. 아침에 신선한 재료로 배송받아.
예. 아니, 너무너무 재료도 그 원산지까지 다 나오고.
낭비야.
저는 완전 전 처음 들.
네. 너무너무 잘 나와요. 요만큼씩. 딱 이 인 가구. 그럼요. 열두 시, 열한 시 전에만. 아니요, 아니요. 너무너무 그게 다 이게 인증받은 저 제, 딱 거기서 씨씨티비로 다 찍고요.
업체에서 나오셨나 봐요.
너무 맛있어요. 엄마 손맛이 그대로 와요. 예.
왜냐면 그 만드는 분이 누군가의 엄마니까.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저는 자두 씨 얘기에 맨 처음에 이게 좀 반감이 들었는데 지금 가니까 되게 공감이 되고요.
네. 듣다 보니.
아니, 우리가 따라는 해야겠다 이제.
자두 씨- 네, 아니 근데 왜냐면 삼시세끼라는 개념은 전통적인 개념이거든요. 옛날 그 농경 사회에서 아침 일찍 먹고 나가서 또 일하고, 점심 먹고 나가서 또 일하고,
일하고.
배가 꺼지니까.
또, 어, 근데 새참도 먹고 그런 개념인데 사실 사람에 따라 다른 거지 삼시세끼 안 챙겨 먹는다고 해서 그 집이 참 이상한 집안이고 그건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집에서 많이 먹어야 두 끼 아니면 한 끼 정도 먹는데 또 이 외식을 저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건 아니지.
왜냐하면 음. 요즘 솔직히 저희 어머님이 방송 보실 테지만 이 둘이 있는 집은요 사 먹는 게 훨씬 싸요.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왜냐면 예를 들어서 그 뭐 이 해물탕 하나를 끓인다고 할 때 오징어, 조개, 꽃게 뭐 등등등 사면 그것만 해도 한 오륙만 원 넘어요.
딩동댕.
그런데 또 그게 또 끓였을 때 맛있냐? 또 그 참. 그, 근데 이제 그 뭐 이 인용, 삼 인용으로 해서 팩에 나온 것들 있잖아요.
네.
근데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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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하는 것이 전 자두 씨 마음 이해하고
하이파이브 한번 가실래요?
예.
뭔가들을 조금 오해를 하고 계세요.
네.
밥이라는 걸 가지고 볼 때 밥을 금방 밥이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다 되면 치 소리가 나면서 밥이 다 됐습니다. 밥을 저어주세요. 밥을 저어주세요. 이 멘트가 나올 때 뚜껑을 열고 밥을 섞어서 한번 뒤집고 그때 푼 밥과 식당에서 공깃밥 우리 어머님들이 한 오십 개씩 퍼가지고 뜨뜻한 데 넣었다가 나온 그 밥의 차이가 이건 엄청난 거야.
아.
틀리죠. 완전 틀리죠.
틀리지?
당연하죠.
역시 내 후배야. 나는 오이를, 오이를 사사사사사사사 쓸어가지고 거기서 묻혀가지고 바로 딱 넣어서 앞에 온 그 오이 무침의 맛과 무쳐놓은 거를 한 두 시간 있다가 손님으로 가서 먹은 거 맛.
배불리 먹을 거냐 맛있게 먹을 거냐 요 차이야.
아니 저는 우리 이용기 선생님 이제 말씀하시는 거 들었을 때 그 밥이 맛있죠.
음.
바로 하는 게 맛있는데 그걸 왜 꼭 아내가 해야 되냐는 거죠.
그렇죠.
남편이 밥을 안 쳐도 되는 거고 남편이 묻혀줘도 되는 건데 제 얘기는 그러니까 꼭 예, 그냥 같이 분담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오.
정말
그게 맛있죠. 예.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여자가 아내가 할 일이 있고.
그게 왜
아니 아니 아내가 할 일이 있고.
아니 아니
아니 얘기 좀 보세요.
자두 씨 앉아봐.
잠깐만.
앉아봐.
나 지금
아니 아내 아내가 할 일이 있고 남자가 할 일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둘이 맞벌이 맞벌이를 한다 그러면 남편도 할 수 있고 아내가 할 수 있지만 가정주부는 그러니까 집에 있는 가정주부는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에요. 가정주부인데도 안, 하, 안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어?
아니, 근데 근데 이게 어느 순간은 그러니까 내가 전업주부라서 온 가족의 식사를 책임져야 된다는 건 알아요.
그렇잖아요. 그게 문제라는 거지.
만약에 그걸 아는데 특히나 요 팔월이나 지나고 그 애들 방학 시즌이 되면 거짓말 안 하고 어제도 저는 오늘 녹화하니까 우리 아들은 삼시세끼를 꼭 먹어요. 밥이 아니더라도 세끼를 먹어요. 한참 클 때잖아요. 돌았으면 배가 고프대요. 그러니까 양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제 저녁을 차려주면서 오늘 아침과 점심을 제가 준비를 해놓고 나오니까 어제는 저녁 때 한참 있다 보니까 부엌에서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미리.
아직까지 밥 차리다 죽은 사람은 없어요. 아직까지 밥 차리다 죽은 사람은 없어요.
이게 안쓰러워서 안쓰러워서 저는 일주일에 적어도 세네 번은 차려요, 제가. 밥도 다 하는데 어느 순간에 뭐 한 세 번까지 참겠는데 네 번, 다섯 번 가면 내가 밥까지 해야 돼?
참아요.
그래, 그래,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
짜증이 좀 나더라고.
그렇다니까.
어, 그러니까
아니죠. 이창훈 씨는 내가 밥까지 해야 된다는 얘기는 밖에서 일까지 하는데 돈 벌어오는데 이것까지 해야 돼 이런 뜻이지.
아니 근데 그건 맞는 말이지만 밥만 차리고 있는 그냥 그게 내 직업이라도 왜냐면 일만 하러 나와서 내가 이 일까지 해야 되고 짜증나는 순간이 있는 것처럼 밥하는 사람도 그게 짜증이 나지 않는 순간이 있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그러니까 우리 전수경 마담님 진짜 부러워했었던 게 막 그때 한참 얘기 나왔을 때 스위트룸에 있으셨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호텔에.
어.
그래서 내가 밥을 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진짜 그걸 보면서 모든 여자들의 로망이다. 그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제가 조금 진짜 운이 좋은 생활 패턴을 갖게 됐죠. 왜냐하면 결혼하고 나서 한 삼 년, 만 삼 년 넘게 저는 호텔에서 지냈고요. 그, 그 이제, 어, 호텔 안에, 물론 그 집 안에 호텔에 있는 이제 스위트룸인데 저희는 부엌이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해 먹을 수 있지만 제가 또 일하는 여자니까 뭐 조금 늦게 바- 일하다 들어오면 남편이 저를 배려해서 저희 룸 서비스 시켜요.
어머.
룸 서비스! 배달하고 달라, 배달하고.
삶이 여행이야.
그치, 그치. 이제
아니 우리는 삼 일만 해도 곧 좋다 그러는데 삼 년을 살았대.
근데 그렇게 삼 년을 편하게 살다가
삼 년을 그래도 이제 그때는 또 가족들이 또 호텔 밥에 너무 질릴 수도 있어요.
네. 와, 그래. 야, 그런 멘트. 어, 그런 멘트
그래서 제가 막 주말에는 닭도리탕 막 이런 거 다 했어요, 한식을.
네.
근데 그때 너무 이제 즐겁게 했지, 몇 번 하니까.
맞아, 맞아. 몇
근데 이제 그 생활이 저희가 딱 끝나고 저희 남편이 이제 가은퇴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다른 직장으로 이직하기 전에 한 만 팔 개월을 이제 그냥 정말 회사 안 나가고 집에서 저랑 같이 삼식이가 된 거예요. 어느 순간. 근데 저는 너무 이제 그때는 조금 흥분이 됐어요. 초반에는. 왜냐면 어, 그치. 내가 아, 내가 이제 맛있는 걸 좀 계속 해줘야 되겠다. 그리고 외국 남자들은 칭찬을 그렇게 잘한다.
그렇죠, 그렇죠.
조금만 먹어도 너무 맛있다.
전화기 딱 들면 메아리 피우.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해줄 맛이 나는 거예요. 그렇게 막.
근데 한두 달 할 줄 알았는데?
어, 한두 달을 했어. 그래서 칭찬도 받으면서. 근데 이제 두 달 지나면서 메뉴가 고갈이 돼요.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메뉴가 되게 저는 할 수 있는 건 잘해요. 뭐 미역국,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거 잘하는 닭도리탕까지는 잘해. 근데 그다음부터 그다음부터 이제 고가 계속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어, 그러면서 그게 어느 순간 이렇게 막 짐이 되기 시작하면서 아, 또 내일 저녁은 또 뭐를 하지? 막 어, 그게 아니 그게 사실 그렇게 <laughs> 긴 세월 아닌데 몇 개월 만에 그렇게 고갈되더라고요.
난 일하는 여성인데.
그러면서 정말 정말 지쳐갈 즈음에 정말 저희 남편이 지방으로 발령이 나서 저는 이제 주말 부부를 하게 된 거예요.
어, 브라보! 브라보! 진짜 아유 세상에 원래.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정말 이- 입맛 다른 이 세 식구들을 다 맞추느라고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여성들이나 밥하는 게 힘들다 그랬지 여기 어머님들이 자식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밥하는 게 힘들다고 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매일 이렇게
힘든데
진짜요.
얘기 전업부부 전업주부가
힘들다 그래.
아니 근데 이거 제가 그 칭찬의 힘이 대단하다는 걸
예.
잘한다, 잘한다니까.
느꼈는데 처음에는 그냥 뭐 그렇게 찌개도 끓이고 했는데 추임새라고 하잖아요, 우리.
네.
얼씨구 잘한다 좋다니까 그 기운으로 지금은 김치도 담은 거예요, 일 년 만에.
와, 맞아요.
있잖아요. 삼 년 후에 잘한다 그러면 그만하네!
목까지 만들려는
절대 하면 안 돼. 삼 년 후에 절대 하면 안 돼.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자가 여자한테 칭찬해주면 막 흥이 나가지고 요리하잖아요.
고래도 춤추지.
여자도 남자를 칭찬하게 되면 정말 요리 잘하게 돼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남편이 경상도, 경상도 사람이고 아예 주방에는 주방 근처를 못 가본 사람이에요.
잘하잖아.
네, 안 가는데 제가 오빠가 뭘 하나 해줬는데 맛있다. 어, 저기 요리 소질 있네. 그랬더니 갑자기 스튜를 해준다면서 뭐 고기에다 감자 넣고 막 마카로니 넣고 막 하더니 이건 어때? 이러는 거야. 오빠 최고다. 야, 야 이거 가게 하자, 가게.
그래서 내가 하기 시작한 거야.
이랬더니 이제는요.
아, 당해보셨구나, 당해보셨어.
내일은 네, 내일은 뭐를 하고 아. 일주일에 한 번씩 뭔가 할 거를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빠 사진 찍어 내가 올릴게. 그리고 사진 찍어 올려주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더 잘하지, 그러면.
나도 저럴까 봐 음식을 안 하잖아.
아니요. 대신, 대신 남편, 남자가 요리를 하면 제가 설거지를 또 해요.
과정을.
그래.
근데 제가 요리할 때는 당연히 오빠가 설거지를 해줘요.
그래야 돼.
아,
서로가.
아니 이렇게 뭔가 해주는 사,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고마워요.
바람직하시다. 이렇게 살래.
이거 설거지라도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너무 고마워요. 근데 그것까지는 그냥
이것도 안 해요?
먹기만 해?
차려 먹기라도 하면 좋은데 왜 남자분들 중에서 반찬이랑 뭐랑 다 해놨어? 있어? 해도 자기 앞에 있지 않으면 안 차려 먹는 사람 있죠. 못 차려 먹 이건 못 차려 먹는 건지 안 차려 먹는 건지
왜 절대, 왜
왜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일단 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우리 안에 이렇게 차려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냉장고에 뭐 찌개가 있어서 그건 끄집어내서 데펴 먹어 이런 것까지 있어요. 음. 냉장고에 꺼내서 데펴 먹기가 싫어.
어머!
그래서 나는 어.
어우 깜짝이야. 진짜 놀라.
아마 제가 이 얘기하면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이 얘기하면 다 거짓말이라고 그러는데 전 절대 안 먹어요. 안 먹으면 아내가 알아. 처음에는 몰랐는데 알아. 그래서 근처에 있으면 차려 다시 다 차려주고 차려주고 나가요.
와서 차려주고 간다.
그러니까 내 말이 저기 뭐야.
선생님 혼내셔 혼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건 왜 그러냐면 이것도 이것 그래야지 내가 대우받는 느낌이 들고.
아니 진짜.
네? 뭐라고요?
그렇지 않아. 아니 대우받잖아요.
아니 왜 결핍을 거기서 채우세요?
아니 무슨 결핍이야 결핍은.
아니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결핍이야.
제가 이제 오빠 위해 기도할게요 맨날.
남자로서의 누려야 할 권위고 아내로서의 남자한테 남자한테 존경해야 할 표시예요, 그건요.
저희 남편은 똑같아요.
어머 진짜?
네, 정말 똑같아요.
아니 의외로 많다니까.
네, 그리고 저희 남편은요. 제가 너무 힘드니까 요리하는데 두 시간 정도 걸리잖아요.
네.
아들 것까지 해야 되니까 많게는 세 시간 걸려요. 그러면 이제 너무 다리가 아프니까 설연아 수저 갖다 놔라 해도 남편은 꿈쩍을 안 해요.
절대 안 하죠.
그다음에 밥을 다 먹고 난 다음에도 그 많은 가짓수를요.
갖다 놓지 않아요?
하나도 안 치워요. 근데 이제 아들이 그걸 배우는 거예요.
안 되지, 안 되지.
근데 제가 정말 짜증났던 게 그 학부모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돼지갈비를 구워 먹고 양재천에 가가지고 다 놀기로 했어요. 네. 근데 그게 딱 점심시간이잖아요. 음. 그 남편이 또 걱정이 되는 거야. 진짜 아무것도 안 먹을까 봐.
안 먹으면 되지.
아니 근데 주말에 한 번 올라오는데.
해주게 돼.
그래서 양재천에 가다가 다시 백 해가지고 집에 올라가서 남편 밥 차려주면서
우리 아내가 저래요.
대박.
우리 아내가.
정말 화가 나가지고 눈물이 날 것 같은데 그냥 차려줬어요. 여보 대신에 나 다시 한 십 분 거리니까 걸어 내려가려면은 나 차 좀 태워주면 안 돼?
근데 거기에서 정말 기쁘게 저를 딱 태워주면 좋잖아요?
그렇지.
아, 그럼 뭐하러 왔어? 어머. 아, 그럼 뭐하러 왔어? 어머. 적반하장이죠. 왜 화를 내? 난 태워주려고 걸어서 올라왔는데 운전 못 하잖아요. 거기 양재천 데려다주는 게 뭐가 힘들다고. 예, 그래서 내가 다시는 차려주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몸이 또 차려주러 가고 있어요.
약간 어떤 면에서는 나쁜 남편의 그, 그런 것 같지만 길들여
아, 억울해.
그렇지, 그렇지.
어, 대우받는 어.
그 당시에 화가 나더래요. 내 두 번 다시 챙겨주나 이러고 나가잖아요. 그 다음날 또 챙겨줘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남자들 욕할 게 아니에요. 아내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 굶겨야 돼요.
예?
아니, 솔직히 말해서 진짜 중요한 거는 제가 어릴 때 저희 시골이잖아요.
어, 굶겨야 돼. 어, 어릴 때. 시골, 어.
시골인데
제발 부탁인데 굶긴다는 얘기만 빼.
아니, 이거는 진짜 중요한 어떤 그냥
다른 건 다
그렇지.
단순한 명제예요. 왜냐하면 제가 학교 가면 도시락을 먹으면 점심시간에 도시락을 열면 그 소세지 있잖아요. 동글동글한 거.
맛있지.
그런 게 애들이 싸우고 이렇게 네모, 네모나게 썬 그런 햄 막 싸우고 계란도 막 싸우고 이러잖아요.
그렇지. 햄, 햄 있지. 어, 네모난 거 비싸지. 그렇지. 어.
근데 나는 맨날 김치랑 이런 거 막 막 그 싸가 부추김치.
어, 그래.
그래서 내가 내가 한 번 내가 한 번 집에 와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내가 햄 한 번 먹고 싶다.
그래, 그 짜장라면 그 껍데기다 김 넣고. 어. 아이고. 아이고.
그 어린아이가 뭘 한다고.
그럴 수 있지. 어.
우리 아빠가 나를 며칠을 굶겼는지 몰라. 이 음식이 아빠가 진짜 고생해서 일해가지고 피땀 흘려서 어 너네 자식을 위해서 근데 이 귀한 밥이 얼마나 맛있는지 네가 정신을 차려봐야 된다. 이러면서 우리 아빠가 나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굶긴 거야.
그 기억에 남네. 지금 트라우마가 있네, 마음속에.
아니 그때부터 어떻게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맛있게 먹어가지고. 너무 지금도 지금도 음식을 먹으면 세상 맛있게 먹어. 그래갖고 중요한 건 굶어야지.
굶겨봐야 된다.
굶어야지 이 음식이 감사한
이 선배 앞에서 굶긴다는 얘기 하지 말라니까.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